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이 시간에도 성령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은혜와 축복이 넘치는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모든 일들은 음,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지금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 지금 세상이 너무 혼란스러워져 가고 있거든요. 우리나라도 너무 혼란스러워져 가고 있거든요. 이게 마지막 때 현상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 모든 것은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져 가고 있다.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져 가고 있다라는 그 자체는 무엇이냐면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 하나님께서 뭔가 좋으면 좋은 대로, 나쁘면 나쁜 대로, 혼란하면 혼란한 대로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그 뜻을 이루어 가고 있다. 이걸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어가고 있는 그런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공의함으로 이루어져 가고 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여기에 대해서 철저히 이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여기 안에서 뭔가 봐, 보려고 해야 되지 여기 안에서 보려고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제부터 문제가 생겨져요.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 안에서 지금 우리 한국이 아, 너무나 너무나 복잡해요. 너무나 복잡해요. 와, 이 조그만 나라에서 이렇게 혼란스러워 있을까? 이 조그만 나라에서 이럴 수가 있을까? 참 제가 보기에는 안타깝습니다. 근데 이런 혼란한 가운데 우리는 무엇을 보려고 해야 되냐면 어떤 사회 환경, 사고가 일어나는 거, 뭐 정치 세계 이런 거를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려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통하여서 뜻을 이루어 가려고 하는 것, 그거를 찾으려고 해야 됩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런 혼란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망하게 하려고 한다라고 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가게끔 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런 혼란을 뜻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깨닫게 해주셔서 뭔가 정말 이보다도 훨씬 더 균형 있게 발전하고 번성할 수 있도록 하게 만들려고 한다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그런 뜻이 있다라고 하면 우리는 그 뜻을 따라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지금 하고 계시는 그 가운데, 그 일하고 있는 가운데 그 뜻이 있으면 우리는 그 뜻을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신앙입니다. 이게 우리가 해야 할 하나님의 일입니다. 세상을 보고 따라가면 안 됩니다. 지금 사회 현상을 보고 우리가 따라가면 안 됩니다. 이게 문제가 생겨져요. 만약에 우리가 보여지는 현상과 세상의 이 혼란함에 따라간다고 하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뭘 따라가냐면요, 사탄이 세상을 이끌어가잖아요. 사탄은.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사탄의 뜻을 따라갈 수도 있습니다. 제가 강조하고 강조합니다. 앞에 현상 그 자체를 보고 따라가면 안 됩니다. 그 현상 안에 되어지는 것 그 안에 반드시 무엇을 볼 수 있어야 되냐면 하나님의 뜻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은 선하시고 공의롭다. 우리가 도저히 이해가 안 되지만, 도저히 이해할 수 없지만, 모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 그 모든 것 안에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공의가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그 뜻이 보이고 우리가 그 뜻에 순종하면서 나가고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아, 기독교인들이 너무나 현상에 말리고 있어요.
지금 현상을 따라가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가야 됩니다. 정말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역사하게 하려면은 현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 현상 안에 하나님께서 이끌어가고 역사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야 돼요. 그래야지만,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는 겁니다. 그냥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갈 뿐이에요. 근데 이 상황과 현재 상황을 보면 우리가 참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너무 많죠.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인간의 힘으로 저게 올바를까? 저게 선일까? 저게 공의일까? 이런 게 참 분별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됩니다. 오직 선과 공의는 하나님만이 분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에 사로잡혀야 됩니다. 성령에 사로잡혀야 됩니다. 그 말을 제가 자주 하거든요. 우리는 성령에 사로잡혀서 성령에 의해서 움직여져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 욥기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 이 욥이 지금 하나님을 인정해요. 하나님은 선하시다, 공의하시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걸 인정하고 있어요. 그리고 누구도요? 하나님도 욥이 어떤 사람이라고 하냐면은 이렇게 말을 해요. 우스 땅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라고 말을 하거든요. 지금 이렇게 하나님께서 욥을 인정하는데 이 사람이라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아무리 이렇게 인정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인정한다 할지라도 욥이 보기에는 지금 현상을 보니까 어떠냐면 참 왜 이러지? 왜 저렇게 되지?
그게 현상만 보여지는 거예요. 봐봅시다. 그냥 자기 자신이 하는 거와 세상에 되어지는 일을 이제 보게 되죠. 자기 자신은 정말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려고, 하나님 앞에 올바로 살려고 남을 베풀어 주면서 자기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왔거든요. 근데 완전히 쫄딱 망하고 자녀들 다 죽고 병까지 얻고 남에게 무시당하고, 근데 자기보다 훨씬 더 못하는 사람들은 너무 잘 되어 있고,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나를 공격하고 무시하는 이런 역방향이 되어져 가고 있는 그런 지금 현상이 앞에 탁 펼쳐지거든요. 근데 욥이 지금 뭐만 보는 거예요? 앞에 현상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풀려지지 않은 거예요. 문제가 풀려지지가 않아요. 계속 겹쳐지고 또 겹쳐지고 또 겹쳐지고 또 겹쳐지고. 왜요? 앞에 현상을 보면서 문제를 풀려고 하니까요. 그 현상 안에 있는, 그 현상을 이끌어가고 있는 그 하나님을 보셔야 되는데, 하나님을 보아야 되는데 그 하나님을 보지 않고 현상만 보니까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누구도 그랬습니까? 욥의 세 친구들, 엘리후도 지금 현상만 가지고 뭐를 해결하려고 하니까 욥의 문제가 해결이 되어지지 않는 거예요. 우리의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기독교가 이 세상의 빛이거든요. 소금이거든요. 우리가 나라의 어떤 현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아니면 세계가 흘러가는 그런 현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가운데 역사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뜻, 그것을 볼 수 있어야 되죠. 우리는 그저 그 하나님 안에, 하나님께서 이끌어가고 있는 세상을 이끌어가는 그 뜻 안에 그냥 순종하면서 나가는 것뿐이에요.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욥이 현상을 보니까 문제가 해결, 해결되지 않아요. 우리도 만약에 지금 현상을 보고 나간다라고 하면은요, 세상의 빛, 소금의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사탄에 휘말릴 수밖에 없어요.
정말 우리는 이 세상의 빛이고 소금이고 이 세상을 이끌어가야 될 우리거든요. 그러면 그 안에, 그 안에 세상 사람들에게 욕 먹더라도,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무슨 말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분별하여서 그 뜻대로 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이런 가운데 무슨 뜻이 있습니까? 어떠한 뜻이 있습니까? 알아야 된다는 거죠. 개인적으로 가봅시다. 우리가 살다 보면요, 너무나 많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좋은 일, 좋지 않는 일, 정말 남을 도와주고도 배신을 당하는 일, 이러한 일이 허다하게 많이 일어납니다. 개인적으로 볼 때 참 힘들고 어려운 경우도 있지만 우리가 그때 상황에서 그 현상을 보아지게 되면은요, 현상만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요, 굉장히 힘들어져요. 원망하기도 하고요, 비판하기도 하고요, 정죄하기도 하고요. 오히려 그것 때문에 자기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정말 무엇을 보려고 해야 되냐면은요, 내 앞에 나타나는 그런 현실 가운데, 그 가운데 역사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뜻, 나를 향한 그 하나님의 뜻, 그것이 정확하게 보여져야 됩니다. 정말 제가 이것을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세미나 때도 또 강조하고 강조하고 또 강조하거든요. 하나님은 나를 향한 그 뜻에 의해서 뭔가 이루어가고 인도해 주시지 그것 외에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 세상도 마찬가지고 이 나라도 마찬가지거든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 되어지지 절대로 하나님의 이 뜻 가운데 벗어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욥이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자기를 향한 그 뜻을 아직 모르고 있는 거예요. 정확한 그 뜻을 알아야 되는데 이 뜻을 모르니까 어떻게 되죠? 너무나 혼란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더러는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하나님, 내가 이렇게 의를 행했는데 이게 뭡니까? 나보다 더 저렇게 의를 하지, 의를 행하지 않는 사람 잘 되는 게 이게 뭡니까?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어지니까 이 신앙이 혼란스러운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께 가야 될 것인가? 어떻게 하나님께 나가야 될 것인가? 혼란이 왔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났죠. 하나님께서 탁 나타나서 뭐라고 말합니까? 욥에게, 여호와께서 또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트집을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이렇게 말하고, 지금 하나님의 뜻을 모르니까 그 자기에게 일어난 모든 가운데, 현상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모르니까 결국은 어떤 자였어요? 하나님을 탓하는 자가 되고 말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 앞 트집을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됩니다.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오 년도 나를 어떻게 이끌어갈 것인가? 그거를 알아야 됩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돼요. 우리는 현상만 보고 가는 것이 아니라, 어떤 되어지는 일을 보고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앞에 나타나는 그 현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끌어 가려고 하는 그 뜻, 그 뜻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그 뜻이 보여져야 돼요. 이게 진정으로 진정으로 하나님의 일입니다. 많고 적음에 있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에 있어요. 이거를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지금 어떤 자를 찾느냐면요, 현상을 보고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그 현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자기의 뜻을 두고 하나님의 뜻을 두고 나가려고 할 때 그 뜻을 아는 자, 하나님께서 나의 뜻을 아는 자가 얼마나 되느냐. 지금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나의 뜻을 알고 거기에서 나와 함께 나아가는 자가 얼마나 되는지.
사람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현상만 따르고 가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누구를 찾느냐면요, 현상 가운데 자기의 뜻을 알고 나오는 자, 순종하는 자. 지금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려고 그런 사람들을 찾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 일을 하려고 할 때 많이 하려고 하는 것보다도요, 정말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려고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한국 모든 기독교인들이 나는 이렇기를 바라거든요. 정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부흥을 시켰고 경제적 부흥도 주셨고 정말 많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의 기독교인 모든 분들이 이 상황 가운데 각자 각자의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나아갈 때 이 세상에, 이 세계에 나는 빛이 되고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저는 확실하게 믿습니다. 백 퍼센트 믿습니다. 우리 한국의 기독교인들이 이렇게만 되어진다라고 하면 정말 이 세상은, 이 세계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되어지고 이루어지고 빛이 되고 우리가 소금이 되고 기독교인들이 이 세상을 이끌어 가실 겁니다. 지금 왜 기독교인들이 이 세상을 이끌어가지 못한 줄 아세요? 오히려 이 세상이 기독교를 끌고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기독교인들이 세상보다 더 힘이 없는 것 같아요. 너무나 안타깝지 않습니까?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반대 현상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행하지 않으니까, 이 나타나는 현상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하니까요.
각자 개인마다 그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저는 그렇게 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말하거든요. 두고 보십시오. 두고 보십시오. 저는 확실합니다. 두고 보십시오. 저는 확실합니다. 그래서 환경, 상황 이런 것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그 뜻에 초점을 맞추고 가려고 노력하거든요. 우리가 그래야 됩니다. 욥이 그렇거든요. 욥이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알았다라고 하면 정말 정말 누구들이요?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다 지배했을 거예요. 야, 내가 왜 이렇게 되는 줄 아니? 내가 왜 이렇게 되는 줄 아니? 이게 하나님의 뜻이야. 하나님께서 나를 시험하고 있어. 너, 너희들 나중에 두고 봐. 지금 내가 시험하고 있어. 너희들이 지금 그렇게 말하지만 두고 봐. 친구들, 엘리후, 나중에 두고 봐. 하나님께서 나를 시험하고 있어. 나는 알아. 다 알아. 나는 그래서 절대 걱정 근심이 없어. 원망도 없어. 나는 기뻐. 하나님께 감사해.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뜻이 이거야. 두고 봐. 그래서 그들이 지금 욥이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누가 정죄하고 비판한다 할지라도 욥은 그들을 제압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되어진 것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와, 정말 그렇네. 욥이 그래, 변화 축복을 받을 때 우와, 그렇네. 그래서 욥이 세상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어떻게 할 때요? 하나님의 뜻을 할 때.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것을 원해요. 이천이십오 년도 정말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우리나라 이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기 원해요. 이걸 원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까? 우리에게는 큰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정말 큰 사명이 있습니다. 이 세상을 짊어져야 될 큰 사명이 있어요. 우리 그걸 봅시다. 앞에 조그만 것을 보지 말고 세상을 봅시다. 하나님께서 우리 세상을, 이 세계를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사명을 주셨어요. 우리가 그걸 봅시다.
저는 그게 보이거든요. 저는 확실하게, 아니요, 정말 두고 보십시다. 된가 안 된가? 저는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어떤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냐면은요, 정말 정말 알지도 못하고 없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셔요. 요즘 대단한 사람들 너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여러분들이 정말 작다고 뭔가 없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뭔가 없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되어지지 않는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하셔요. 희망을 가지십시오. 현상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십시오. 그 사명을 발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런 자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해야 됩니다. 정말 우리가 해야 될 때예요. 좀 욥기서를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강하게 너무나 이 말씀을 주셔서 저는 이 말씀만 하고 끝내겠는데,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또 우리가 해나갑시다. 할 수 있습니다. 현상을 보지 맙시다. 현상 안에 하나님께서 이끌어갈 그 뜻을, 뜻을 보고 갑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쓰세요? 낮은 사람, 없는 사람, 그런 사람을 사용할 겁니다. 여러분, 희망을 가집시다. 이천이십오 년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일하시고 있다는, 나를 통해서 이루어가려고 하고 있다는 그 희망을 가집시다. 그리고 조그만, 품, 조그만 것을 품는 것이 아니라 이 세계를 품고 가십시다. 마지막 때, 정말 마지막 때 이 세계를 품고 이 세계를 변화시키며 이 세계를 우리가 짊어지고 나갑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축복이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